안녕하세요. 찐해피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주택연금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주택연금에 대한 생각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예전보다 신청률이 많아졌거든요. 주택연금이란 55세 이상 본인 혹은 배우자가 소유하고 있는 집에 근저당권을 걸거나 한국주택금융공사와 신탁 및 저당을 체결하여 금융기관으로부터 매월 얼마간 받는 방식으로 노후의 생활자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수입이 없고 집만 가지고 계시는 어르신들한테는 생활자금이 필요하니 주택연금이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. 매도자 한 분이 상속된 아파트를 매매하기 위해 물건을 내놓아 주셨어요. 근저당권 설정을 보니 채권 최고액이 아파트 가격보다 훨씬 많아 놀라서 자세히 보니 근저당권자가 한국주택금융공사였어요. 그래서 주택연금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. 일반적인 근저당권 설정의 채권 최고액 수준과 달라 주택연금의 등기를 참고하시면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. 주택담보로 돈을 빌리는 것이 아니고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금융기관에 보증서를 발급하여 금융기관에서 신청자에게 주택연금을 지급하는 방법입니다. 주택연금 조건을 함께 보시겠습니다. 실거주를 하여야 하고요. 보증금 있는 임대차는 불가합니다. 사망 시 배우자가 공동상속인의 동의를 받아 소유권을 확보하면 주택연금은 승계 가능합니다. 주택 처분 후 자녀 재산은 법정 상속인에게 귀속됩니다. 담보취득 비용은 가입자 부담이고 24년 12월까지 등록면허세를 75% 감면해 줍니다. 개설 방법은 한주금 방문 후 확인서류 발급하고 확인서류 지참 후 약정한 은행을 방문하여 지킴이 통장 개설합니다. 수령 통장을 지킴이 통장으로 등록 요청해야 합니다. 노후를 걱정하시는 부모님이 계시면 안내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